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골로새서 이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을 보시면은 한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아주 귀한 인생에 정말 소중한 질문을 하게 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기의 생명으로는 하나님 앞에 살 수 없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죠. 인간의 생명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인간의 생명 자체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전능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인간의 생명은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이 생명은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죄의 지배를 받고요. 그리고 인간의 생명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들어도 이 생명이 깨닫지를 못합니다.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죄에 속해서 죄가 주는 것을 믿고 죄, 죄가 주는 것 안에서 사는 그러한 연약한 생명체입니다. 이러한 생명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지요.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겠습니까? 이 청년이 이것을 깨달았죠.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죠. 자기 얼굴을 거울이 아니면은 자신의 얼굴이지만은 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을 깨닫게 하시지 않으시면은 인간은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연약한 이 자기 생명으로 사니까 이 생명은 그 이상의 것을 깨닫지를 못하니까 그냥 죄가 주는 사상 안에서 살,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을 깨닫고 예수님께 와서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습니까?
했어요. 이 영생은 하나님이 바로 생명이죠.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이 생명을 받아야 되는데 이 생명을 받아야 죄를 이길 수가 있고, 이 생명을 받아야 자기 자신이 죄에 속하여 있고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멸망케 하는 죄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죠. 이 생명을 받아야 해결이 됩니다. 이 생명을 받아야 죄를 멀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받는 것은 전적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은혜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 주셨죠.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에 대한 기록이 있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알게 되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믿게 될 뿐만 아니라 계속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지요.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친히 나에게 임재하셔서, 바로 성령이시죠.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재하셔서 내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알게 됐죠. 이것이 하나님이 믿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믿어진 것입니다. 우리 지식으로 믿어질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이 영원한 진리를 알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것이 알아졌을 때 나에게 믿어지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예수님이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하나님이 그렇게 알게 해 주신 것입니다. 믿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들이 되었다고 하는 것도 이제 알게 됐죠. 알게 됐어요. 이것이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영생, 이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야만이 보이는 것이고 깨닫게 되는 것이고 믿어지는 것이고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이 나에게 오셔서 같이 계십니다.
생명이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의 영, 성령이시죠. 주님의 영 우리에게 계세요. 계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의 생명이 가르쳐 주시고 믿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해 주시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의 태어날 때 가지고 온 그 생명으로는 결코 알 수 없고요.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서 도와주셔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생명이 역사하셔야 비로소 이러한 것들이 알아지는 것이죠. 믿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삶에 섬기게 되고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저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의 종교인으로서 교회 다니면서 내가 좋은 말 듣고 또 유익한 시간도 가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간다고 하는 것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물론 자기가 노력을 해서 자기의 자신을 어느 정도 변화시킬 수가 있겠죠. 마치 성경에 있는 바리새인들처럼 서기관들처럼 성경을 많이 알아서 나름대로 박식하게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도 되지, 되겠죠. 바리새인처럼 경건하게 살고자 자기 자신을 수양을 하고 절제를 시킬 수가 있겠죠. 그러나 여전히 그는 자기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 생명으로는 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성경학자들이죠. 성경을 가르치는 아주 이 학자들이죠. 바리새인들 아주 경건하게 살렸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 겉은 깨끗한데 너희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다고 말씀하셨죠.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시면은 너희들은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다 무슨 뜻입니까? 인간의 생명은, 생명은 죄의 종속이 되어서 죄에 속하여서 죄의 성품, 죄가 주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죄의 생각에서 인간의 생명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죄가 주는 모든 사고방식 그 안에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좋아하고 그 안에서 판단하고 그 안에서 좋다, 악하다, 선하다 판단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의 종이라고 로마서 육 장을 읽어보시면 나오죠. 본래 사람은 죄의 종이었다. 인간의 생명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죄의 형벌밖에 없는 그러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죠. 그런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이 임하신 것입니다. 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진다는 이 믿음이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니까 내가 믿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명상을 해서 깨달아지는 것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시니까 우리가 믿어지는 것입니다. 믿어지는 것입니다. 참 신기하죠. 태어날 때부터 가져온 이 생명으로는 하나님을 도저히 알 수 없고 내가 죄의 종, 종이라고 하는 사실도 전혀 알지 못하고 죄의 성품에, 죄의 성품으로 살고 있는 아주 불행한 소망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스스로는 전혀 알 수 없는 이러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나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셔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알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 되어 주셔서 지금도 내 안에 하나님이 사십니다. 하나님이 생명이 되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믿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믿음 생활 할 수 있도록 일으켜 주시고 또 우리가 아직까지 연약하기 때문에 죄에 속아서 쓰러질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두들겨 주셔서 정신 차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모하도록 해주시는 부단한 일들을 하나님은 생명으로 지금도 일하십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나에게 오셔서 나를 살리시는 영으로, 살리시는 생명으로 일을 하신다는 것, 너무너무 어마어마한 은혜지요. 이러한 비밀의 은혜는 인간의 생명으로는 전혀 알 수가 없는 내용이죠. 하나님이 보여주시니까 믿어지는 것입니다. 놀랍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임재하셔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으로 지금까지 살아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지금 또 보여주시니까 오늘 믿어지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짜증스러울 때도 있고 우리가 죄에 빠질 때도 있지만은 또 일어나게 하는 것은 내 안에 오신 주님께서 생명으로 또 나를 일어나도록 해주시고 죄를 사랑해서 그쪽으로 가는 나의 생각을 사로잡아서 돌이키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옛 생명에서는 죄의 생각이 나오고 사망의 생각이 나와서 나를, 나를 하나님 앞에서 진노를 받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지만은 이제는 나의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오는 생명의 생각이 나옵니다. 생명의 생각을 우리는 분별하고 생명의 생각을 품고 생명의 생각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옛사람으로 살지 말고 새 사람으로 살도록 항상 정신 차려서 살아야 됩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생명에서 무한한 생명을, 생명의 은혜가 나타납니다. 지금 또 풍성하게 나타나는데 우리가 그것을 감지를 잘 못하고 감지하는 훈련을 잘 받지를 못해서 우리가 그것을 누리는데 아주 우리가 많이 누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구원받은 자들, 생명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생명의 생각, 그 생명에서 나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이러한 무한한 돈으로 어떠한 보석으로도 살 수 없는 이러한 복된 생각, 복된 마음들이 하나님의 생명에서 영원히 공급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고 우리는 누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 생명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지금 또 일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살아야 돼요. 나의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지금 또 일하시는 생명이죠. 생명이 멈춤이 없잖아요. 이 생명은 죄에서 자유케 하는 생명이요. 이 생명은 죄를 이기게 하는 생명입니다.
이 생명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인도하는 능력이요, 나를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영생을 받았으니 이 생명에서 나오는 복된 것들을, 부족함이 없이 솟아나는 이 복된 것들을 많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이 성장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산다는 뜻입니다. 죄에서 오는 것을 따라서 사는 자 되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따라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 분별하셔야 됩니다. 죄에서 오는 것을 따라 살 것인지, 하나님의 것을 누리고 살 것인지, 내 속에서 항상 나타나는데 여러분이 잘 선택하셔서 성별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게 하는 그 복을 넉넉하게 더욱더욱 누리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